우리 모모 추워서 옷을 입었어요. 작년에 입었던 옷인데 작아서 단추를 다 채우지는 못하고 한 개만 채웠답니다. 모모야, 새로운 옷을 하나 장만해야 되겠다, 그지? 모모 어디 가니? 따뜻해서 좋아? 모모 어디 있을까? 모모야, 어디 갔노? 모모 옷을 입고 사무실을 누비고 다닙니다. 모모야, 이제 너한테는 작으니까 뽁뽁이 주자. 알았지? 네 거는 새로 하나 사줄게. 우리 모모 단추는 두 개는 채우지 못하고 한 개만 채우고 좋다고 사무실을 여기저기 누비고 다닙니다. 모모 어디가? 모모야, 옷 입고 화장실 가니? 다음에 뵐게요. 구독 부탁해요. 모모야, 화장실 가지 말고 이제 집으로 가자.